하늘의 사 차 산업혁명은 바로 여러분의 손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와이지유 드론교통공학과를 소개합니다. 저희 와이지유 드론교통공학과는 전국 최초의 사 년제 드론교통공학과입니다. 드론과 교통에 대한 각각의 전공뿐만이 아니라 드론과 다양한 분야를 융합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드론에 관한 A부터 Z까지 체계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또한 막대한 드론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세상을 바꿀 물건으로 꼽히는 드론. 이천이십 년 세계 시장 규모는 이백억 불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보시는 바와 같이 드론은 매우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 실생활이 편리해지도록 활용되고 있습니다. 물류, 택배, 교통, 치안, 방재, 농업, 의료, 건설 등 우리는 모르고 있지만 이미 드론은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접근해 있습니다. 저희 와이지유 드론교통공학과에서는 드론에 관심이 있고 흥미가 있는 학생, 드론을 활용한 직업을 희망하는 학생, 교통과 관련된 분야의 공직으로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이 오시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와이지유 드론교통공학과에서는 드론 및 교통 분야의 이론뿐만이 아니라 실무에서도 경험이 풍부한 교수진이 교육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 일 회 지도교수 멘토링과 방학 중에는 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실무 능력을 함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실무 현장 중심의 교과 구성을 통해 여러분들이 취업 후 바로 현장에 투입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 또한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 재학생 모두가 드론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휴머니티 콘테스트, 합창제 참가 등 인문학적인 교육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체 실무자 초청 강연, 드론 관련 박람회 및 현장 견학을 통해 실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과 교수님, 선후배 사이의 친목이 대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은 알고 계시죠? 매 학기 개강 및 종강 총회를 통해 친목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과 교수님, 선후배들과 드론 경연대회에 참가하여 우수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드론 관련 전문직 공무원, 드론 교통경찰 등의 공직과 드론 활용 공간정보업체 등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매년 도로교통공단, 교통경찰, 공무원 및 공단 등 공직으로 취업하고 있으며 현대자동차, 효성, 성우하이텍 등 우수기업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와이지유 드론교통공학과에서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